안녕하세요. 스노라이딩입니다. 오늘은 내일까지 공모를 진행하는 카카오뱅크와 한화스팩2호, 그리고 내일 상장하는 맥스트 목표 수익까지 한꺼번에 최대한 핵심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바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와 한화스팩2호 2일차 청약이 있고요. 중복 청약이 안되니 참여 계좌수와 경쟁률 확인하시며 잘 판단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기대주 맥스트가 상장합니다. 카카오뱅크와 한화스팩2호 환불일은 목요일이고요. 카카오뱅크는 다음 주 8월 6일 금요일에 상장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한화 2호 스팩은 상장일 미정이고요. 이번 주에는 에브리봇 상장과 HK이노엔 청약이 있고요. 다음 주에는 크래프톤을 비롯한 청약이 있으니 일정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카카오뱅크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거래소에 상장하고요. 최대 주주는 카카오로 32% 보유하고 있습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약 6,500만 주이고요. 신주 모집 100%입니다. 희망 공모가 33,000원에서 39,000원이었는데요. 최종 확정 공모가는 39,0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공모 금액은 약 2조 5천억 규모입니다. 주관사는 KB, 한투, 하나, 현대차증권 4곳입니다. 하지만 중복 청약은 불가합니다. 기관 경쟁률은 1733대 1로 좋았고요. 의무확약 비율도 45%로 좋았습니다. 카카오뱅크의 기관 경쟁률 1733대 1은 과거 대우와 비교했을 때 SKIET 다음에 해당하는 높은 코스피 역대 두 번째 경쟁률입니다. 의무확약 비율을 비교하면 빅히트보다 약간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일반 공모가 끝나면 의무확약 비율이 추가로 조정되기 때문에 이후 최종 의무확약 비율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100% 모든 기관에서 공모가 밴드 최상단인 39,000원 이상을 제시했습니다. 참여기관은 공모가가 적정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보통 해외 기관 투자자의 경우 의무확약을 하지 않아서 국내 투자자들에게 원성을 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카카오뱅크의 경우는 해외 기관 투자자의 경우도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만 의무확약을 한 것이 눈에 띕니다. 유통가능 물량은 27%에 해당하지만 1억 2,800만 주에 해당하고 금액으로 환산하면 5조에 해당합니다. 만약 최종 유통가능 비율이 50%로 변경된다고 가정하더라도 유통가능 금액은 4조 3천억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이 중 기존 주주 물량이 3조, 공모 물량만 보더라도 1조 3천억에 해당합니다.
16%에 해당하는 유통가능 기존 주주 구성을 살펴보면 텐센트, 넷마블 등 투자기업들이 보입니다. 이 투자기업들은 당일 매도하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소액주주와 공모주주만 상장일 유통 가능한 주식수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긍정적으로 가정한다고 해도 유통 가능 금액은 1.7조에 달합니다. 지금까지 대어 중 가장 높은 유통금액은 SKIET로 1.1조였습니다. 주가 산정은 기준시가 총액을 자본총액으로 나누는 PBR 방식으로 산정하였고요. 피어그룹은 해외 핀테크 기업 4개사를 선정하였습니다. 상장된 해외 인터넷 은행이 많지 않아서 핀테크 기업으로 선정했고, 이런 핀테크 기업을 선정해야 공모가 선정에 유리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산정된 PBR에 카카오뱅크의 자본과 공모자금을 넣고 시가총액을 계산하고 이를 다시 주식 총수로 나눠 계산한 주당 평가가액이 48,000원입니다. 이를 할인하고 기관 수요 예측을 거쳐 39,000원으로 정해졌습니다. 선정된 공모가 39,000원은 PBR 5.8배에 해당합니다. 장외 시세는 이제 많이 내려와서 7만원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SK증권의 리포트에 따르면 카카오뱅크는 성장률 프리미엄, 언택트 금융 프리미엄, 국내 최대 플랫폼 프리미엄 적용했을 때 국내 은행 중 역사상 가장 높은 valuation을 받는 것이 적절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적절한 사례는 없지만 중국의 텐센트가 설립한 중국 최대의 온라인 전문은행인 위뱅크의 PBR을 10배 이상으로도 평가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PBR 10배를 넣으면 주당 평가가액은 64,000원 산출됩니다. 비싸게 볼 수도 있지만 플랫폼의 가치를 어떻게 보느냐가 투자의 핵심일 것입니다. 4개 주관사에 배정된 청약 한도와 금액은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청약 한도 금액을 기준으로 금액이 적어서 청약을 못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청약 수수료는 이제 하나금융투자를 제외하고 모두 부과됩니다. 중복 청약이 안되니 참여 계좌수와 경쟁률을 잘 파악해서 어떤 증권사에 넣느냐가 이번 청약의 핵심입니다. 균등 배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은 많은 분들이 경쟁률과 참여 계좌수에 대한 정보를 획득하시면서 청약을 하시는 것 같아서 동일하게 조정해봤습니다. 균등 배정으로 대략 4-5주 정도 배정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참여 계좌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례 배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SKIET 때 81조보다는 적은 금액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약 73조 들어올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 또한 내일 경쟁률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화스팩2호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한화 2호 스팩은 수요예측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좋습니다. 지난번 스팩 열풍을 이끌었던 삼성 스팩 5호에 비해서도 좋습니다.
이번에 공모하는 한화플러스 스팩 2호는 최근 불었던 스팩 열풍만으로도 청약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성 스팩 4호, 5호와 시총이 매우 비슷하고 기관 수요 예측 결과는 더 좋습니다. 또한 최근에 한화플러스 스팩 1호가 합병에 성공했고 최근 스팩 합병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SV인베스트먼트가 발기인으로 참여해서 기대를 갖게 합니다. 하지만 카카오뱅크에 우선 청약하고 남은 금액으로 균등 또는 비례 청약하는 것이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 맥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맥스트의 개요를 다시 보겠습니다. 최근 핫한 테마인 증강현실 메타버스 플랫폼 기업입니다. 수요예측 결과 기관 경쟁률 1587대 1, 의무 확약 비율 39%로 수요예측 결과 대단히 좋습니다. 의무 확약 비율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더 좋아졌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올해 진행하는 공모주 중 쿠콘 다음으로 5위에 해당하고요. 의무 확약 비율은 수요예측 직후 기준으로는 SK바이오사이언스, SKIET를 제외하고는 가장 높습니다. 공모가는 15,000원입니다. 맥스트를 간단히 복습해 보겠습니다. 우선 긍정적인 면으로는 테마는 메타버스로 아주 좋고요. 수요예측 결과도 최상이었습니다. 최근 같은 메타버스 테마인 자이언트 스텝의 인기가 식지 않고 있는데요. 최근 주가는 지난 7월 23일 종가 기준으로 93,700원입니다. 공모가의 8.5배 수준입니다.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률 무려 750%입니다. 반면 부정적인 면으로는 배정 주식수가 적고요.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적자 기업이고요. 메타버스의 플랫폼 수익 성장을 연평균 195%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해당 실적은 추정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최종 의무 확약 비율은 81.35%로 굉장히 좋습니다. 외국 기관 투자자들까지 많진 않지만 일부 의무 보유 확약을 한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적용하면 최종 유통가능 비율은 29%가 되고요. 유통가능 금액은 381억이 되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의 현 주가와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은 메타버스 컨텐츠 제작사이고 맥스트는 플랫폼 개발사로 자이언트 스텝이 좀 더 인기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2023년 추정 당기 순이익으로 자이언트 스텝과 비교하면 8만원까지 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이렇게 되려면 따 상상상 이상 가능해야 합니다. 카카오뱅크는 대어 중 중복 청약이 되지 않는 최초의 청약입니다. 때문에 과거에는 비례 경쟁률만 보고 참여하면 됐는데 이제는 참여 계좌수와 비례 경쟁률을 모두 확인해서 최종 배정 수량이 가장 많은 증권사에 전략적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따라서 배정표를 만들어서 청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카카오뱅크 청약 후 남은 자투리 금액은 한화스팩2호 청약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이언트 스텝의 주가와 비교해서 보셨듯이 상장일 맥스트는 많은 기대를 하게 됩니다. 기대를 할 정도로 조건도 매우 좋습니다. 첫날 물량은 거의 안 나올 거라 생각되고요. 첫날부터 느긋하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이언트 스텝 수준으로 가려면 4거래일까지 따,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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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기록해야 하는데 과연 그렇게 갈 수 있을지 관전의 자세로 느긋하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상장 이후에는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으니 하락이 시작된다면 그때 매도 고민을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 스노라이딩이었습니다. 방송을 들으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